자, 사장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부산 연제구 거제동에 위치한 연빠바이크 대표, 친절한, 상당히 또 친절한 김여사입니다.
자, 우리 연산동빠박이 구독자님들의 소중한 바이크를 위탁 판매해 주시는 위탁전도사 김여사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이번에 위탁해 주실 바이크는 뭡니까?
신차 같은 또 바이크를 또 들고 왔습니다. 할리데이비슨 스트리트밥 모델입니다.
자, 할리데이비슨 스트리트 밥입니다.
네.
시내 주행과 뭐 적당한 중장거리 투어까지 가능한 그런 바이크죠.
그쵸. 네네.
그리고 <laughs> 이게 무려 배기량이
1868cc입니다.
자, 신형으로 바뀌면서 114 엔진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게 투어링급에 들어가는 엔진이 요 지금 소프테일류거든요.
그쵸.
요 류에 들어가 있다는 게 엄청난 힘을 또 발휘하지 않겠습니까?
아, 맞죠. 이 자그마한 이 바이크에 힘이 넘쳐납니다. 네.
맞습니다. 약간 키가 작으신 형님들도 타실 수 있고요.
그쵸.
조금 더 우리 또 이렇게 좀 이게 강력한 심장을 가진 여성분들까지 도전을 하실 수 있습니다.
아, 맞아요.
자, 요거는 색상이 레드 칼라에 가까운 완전 빨간색은 아니에요, 그죠?
네. 네.
예, 아무튼 뭐 체리 와인색하고 막 섞여가지고 아무튼 뭐 색상 명칭이 있겠지만 우리는 그런 건 잘 몰라요.
그쵸. 그리고 블랙톤 해가지고 투톤 해가지고 이쁘지 않습니까?
<laughs> 색상 너무 이쁘네요.
네.
그리고 새 차라 가지고 더 깔끔하게 보이니까 더 이쁜 것 같습니다. 이게 새 차 같은 중고라고 그랬죠?
네.
예, 연식이 어떻게 됩니까?
2022년식입니다.
22년식입니다.
네.
22년식. 주행거리 얼마 짜세요?
딸랑 3150km.
자, 3150km 밖에 안 뛴 새 차 같은 중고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외관이 이렇게 깨끗하겠죠, 그죠?
그쵸. 어제 가 뽑았다 해도 진짜 믿을만 합니다.
맞습니다. 자, 외관 가까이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쇼바 라인부터 볼게요.
네.
깨끗하죠? 돌파가 없고요. 쇼바 부츠 고무도 뭐 양쪽 다 깨끗합니다. 쇼바 돌파 없죠? 자, 휀다도 보시면,
깨끗합니다.
예, 휀다도 뭐 찌그러지거나 이런 거 없어요.
휠도 이쁘지 않습니까? 이게 22년도부터 또 휠이 변경되었거든요.
휠도.
기존에는 이거 스포크 휠인데, 요거는.
디자인이, 스포크 이런데 캐스팅 휠로 바뀌어가지고, 자, 또 스타일이 훨씬 멋있어졌네요.
그쵸, 그쵸.
자, LED 라이트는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 라이트 깨끗합니다. 자, 그리고, 스트리트 밥의 요 핸들 상당히 편합니다, 여러분들.
네. 오, 10인치.
상당히 편해요.
네.
자, 그리고 엔진룸, 여기다 보시면은 그냥 다 새 겁니다, 새 거. 자, 114 흡기 보이죠? 자, 요런데 캠 커버, 미션 커버 사이사이 보시면 그냥 신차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머플러 라인, 머플러 순정입니다. 그죠?
네.
머플러 깨끗하죠? 자, 뒤쪽 휀다 부분. 자, 아직까지, 광까지 남았어요.
맞아요.
코팅까지. 자, 좌측에 가방. 좌측 가방도 거의 뭐 A급입니다. 새 거고요. 자, 엔진 블럭입니다. 바이크 왼쪽 부분 엔진 블럭 무거울 때 거의 없죠.
아유, 없습니다.
예, 그리고 primary 깨끗합니다.
네.
자, 그리고 tandem 시트 밑으로 보시면은 깨끗해요.
네, 깨끗합니다.
깨끗하고 멀티 등받이 있고요. 자, 운전자 시트 깨끗합니다. 자, 요거 가방 뭐예요, 요거?
요거는 차주분님이 또 추가로 달아 놓으셨는데, 뭐, 간단한 소지품 넣기도 또 좋을 것 같습니다.
탑박스 같은 그런 느낌이 드네요.
네.
그죠? 자, 그리고 기름 탱크. 자, 깨끗합니다. swirl mark도 거의 없어요.
그쵸.
swirl mark도 거의 없고, 이 중간에 뭐야, 이거? 뭐.
요 PPF 필름입니다.
아, PPF 필름 발라놨네.
네.
자, 핸들 그립, 뭐, 스위치 뭉치 전부 다, 뭐, 괜찮습니다. 자, 아직 뭐, 3000, 아까 몇 킬로?
3150.
그러니까 3100킬로 밖에 안 뛰어서 차가 더러워질 시간이 있었겠습니까?
네. <laughs>
자, 외관 상태는 10점 만점에 10점입니다.
네.
그리고 주행거리도 10점 만점에 10점이죠, 당연히.
당연히.
자, 추가된 옵션 뭐 있습니까?
아, 추가된 옷을 설명해 드릴게요. 앞쪽에 보시면 라이트하고 탱크 쪽에 아까 PPF 필름, 그리고 어느 정도 돌방 같은 거 막아줄 것 같습니다.
여기에도, PPF 발라놨어요.
네.
예.
자, 그리고 엔진 가드도 되어 있죠.
그리고, 엔진 가드, 예.
하이웨이 태그까지 달려 있습니다.
네.
그리고 또 two 채널 블랙박스 되어 있죠.
Two 채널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
자, 이쪽 보시면 멀티 등받이, 요 자그마한 또 가방 또 있죠.
멀티 등받이, 예, 자그마한 가방,
자, 그리고 샐드백, 이 금액만도 90만 원입니다. 이 브라켓도 하면 100만 넘죠.
가방 비쌉니다. 브라켓까지 100만원 넘어요. 예.
네. 그리고 시텍 인디케이터.
시텍선 뽑아놨고, 예.
네, 위에 보시면 알러스 핸드폰 거치대, 이것도 무선입니다.
핸드폰, 그렇죠. 거치대, 연장,
그리고 깜빡이 연장 되어 있죠. 또 요렇게 또 되어 있습니다. 아, 그리고 주유캐 요게 기존에 있는 거는 계속 쓰다 보면 요런 데 장기스, 기스가 나는데 요것도 바꿔놨습니다.
요거 주유구, 그렇죠. 예. 매립형으로 바꿔놨고.
그쵸?
자, 그래서 이게 뭐 할리 출고 당시 할리에서 옵션을 하셨다고 그랬죠.
네. 크레딧으로 뭐 장비나 아니면 뭐 헬멧 이런 거 옷 같은 걸 구매하시는데 이분은 300만 원 크레딧 다 튜닝을 하셨고 또 추가적으로 200만 원 또 개인적으로 하셔가지고 튜닝비는 거의 500만 원 보시면 됩니다.
바이크를 튜닝을 했고, 이 차량의 순정 상태에서 500 정도 추가를 해가지고 튜닝비가 총 500 정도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쵸.
자, 그 다음 소모품은 뭐 신경 쓸 거 있나요?
소모품을 <laughs> 볼 필요 없습니다.
3100km인데. 자, 봅시다.
앞뒤 타이어, 라이닝.
거의 뭐 90% 가까이 보이네.
네. 그쵸, 90%.
뒷타이어도 보시면은 뭐 거의 90% 가까이 보여요.
3150km 탔습니다.
라이닝 패드도 그렇고, 뭐 엔진 오일은 쿠폰이 있겠죠, 그죠?
네. 엔진 오일은 한 5,000km대 들어가셔가지고 점검 받고 교체하시면 됩니다.
아니, 그 쿠폰 있잖아요.
5,000.
8,000km 쿠폰 있잖아요.
안 그래도 차주분한테 물어봤는데 5,000km대 예, 들어오라고 하셨다 하더라고요.
아, 5,000km 들어가라 하던가요? 네. 알겠습니다. 그럼 소모품은 뭐 당연히 신경 쓸 필요가 없다.
아유, 그쵸.
자, 시동 한번 걸어볼 텐데, 뭐, 시동 우리 김 부장 해주시고, 시트가 한번 나중에 김 여사님이.
네.
자, 우리 또 영원한 대신맨. 자, 김도훈 부장님 시트가 어때요? 예?
굉장히 편합니다.
굉장히 편하죠?
예, 이게 지금 무릎까지 다 이래
그러니까 무릎도 많이 접고, 핸들 높이도 딱 좋죠?
좋습니다. 이게 좀 멋이면 이걸 좀 당기면 안 그래.
그렇죠, 그렇죠. 자, 시동 한번 걸어봅시다. 아, 색깔이 이뻐요. <laughs> 예.
영롱합니다.
자, 시동 켜. 자, 당기시고. 자, 깜빡이. 자, 반대쪽. 자, 쌍라이트. 자, 트락션. 자, 뒤쪽 깜빡이. 자, 반대쪽. 브레이크 한번 주시고. 됐습니다. 자, 우리 김 여사님이 한번 시트고 한번 봐주세요.
제가 한번 앉아볼까요?
예. 우리 김 여사님 키가 160이거든요. 자, 뭐 싹 세워집니까?
네.
김 여사님 힘 많이 좋아졌어. 자, 어때요?
아, 요즘에 운동을 하다 보니까 확실히.
자, 그 정도. 자, 우리 김 여사님은, 핸들, 발을 내려보세요.
네.
발을 내렸을 때는 핸들이 약간 똑바로 세워. 좀 먼 것 같죠?
네.
자, 그러면 핸들을 어떻게 앞으로 조금 당기면 됩니다.
약간 앞쪽으로 당기셔도 됩니다.
그 정도 당기면 돼요.
이렇게. 네, 이렇게.
자, 160대니까, 뒤꿈치가 한 4, 5cm 들리는 것 같네요. 자, 근데 발판 놓고 할 때는 괜찮죠?
네.
네, 됐습니다.
요하고 하이에 페그 이렇게 또 밟고.
자, 160 되신 분들도 완전 초보는 모르겠습니다만, 뭐 어느 정도 중급 되시는 분들 충분히 타실 수 있다. 우리 지금 160에 여성분이 지금 바이크 이렇게 세우는 거 봤죠?
오, 당연하죠.
그래서 미로케 엔진이 또 바이크 무게감을 어떻게 세팅을 잘했습니다. 그래서 트윈 캠 엔진보다 좀 약간 가볍다는 느낌 들고 하니까 크게 여성분들도 타실 수 있을 만큼 크게 부담이 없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당연하죠.
자, 요거 금액 얼마입니까?
금액이 더 중요하죠. 저희 연빠 바이크에서는 빠박이 쿠폰값도 적용해가지고 2,250만 원입니다.
자, 요게 신차 가격이 얼마입니까, 이게?
지금은 한 3천만 원 넘죠.
3천만 넘죠?
근데 요때 당시에 또 할인 받아가지고 정확하게 2,700만 원에 구입하셔가지고 튜닝이 500 들으니까 3,200 정도 됩니다.
예. 할인 받아가지고, 예.
근데 제가 2,250이면 거의 1,000만 원 감가 3,150km 타고 엄청 많이 떨어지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대략 1,000만 원 정도. 그렇죠. 그렇죠. 단가가 많이 된 거죠.
일대 차주님이 진짜 손해를 많이 봅니다.
<laughs> 그렇죠.
<laughs> 네.
속설이죠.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뭐 있다면서 할리의 보험.
아, 그리고 보험이 또 드러났는데 이거는 견인보험. 타 지역에서 이게 뭐든 이제 견인할 일 있지 않습니까? 그럴 때 또 보험이 또 드러나가지고 한 1년 정도 보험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죠. 거리 제한 없이.
네네.
그러니까 혹시라도 바이크 뭐 투어 가셨다가 뭐 약간 이렇게 미끄러졌다.
아, 미끄러짐으로, 그냥 미끄러져 타이어가 뭐 터져가지고 운행이 안 될 정도로 뭐 용달차 불러야 되잖아요.
그치, 그쵸.
그죠?
네네.
그러면 여기 할리에서 보험을 들어놨습니다. 1년 언제 들어놨던가요?
1년, 지금부터 한 1년 연장해놨습니다.
지금부터 한 1년 정도 있으니까 혹시라도 펑크가 난다든지 가벼운 슬립을 한다든지 이런 그런 일이 생기면 안 되겠지만 혹시라도 그런 일이 발생했을 때 그 보험까지 들어가 있으니까 그게 또 얼마나 좋습니까?
네. 맞아. 맞습니다.
자, 뭐 2250이면은 뭐 묻고 타질 필요가 없어요. 제가 사이트 들어가면 2250짜리가 얘한테 안 됩니다, 옵션이.
아, 깡통입니다.
옵션이 안 되고 순정도 2250 좀 올려놨으니까 제가 봤을 때 여기 낫다.
네.
그리고 색깔이 너무 이뻐요, 저는.
그쵸.
예, 너무 이쁘고 우리 사모님하고 같이 바꿔서 타셔도 되고 한 번씩 교대로 타셔도 될 것처럼 너무 이쁩니다. 그래서 요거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요 바이크 상담은 앞에 계신 김 여사님이 전화로 전화 주시면 위에 전화번호 있죠. 예, 전화 주시면 상담 도와드릴 겁니다.
네.
자, 요거 연식이
2022년식입니다.
주행거리가
딸랑 3,150km밖에 안 뛰었습니다.
자, 튜닝비는 자, 소분 손댈 거 없죠.
500만 원 이상. 네. 일절 90% 이상입니다.
자, 가져가서 기름 넣고 타시면 됩니다. 자, 요거 최종 가격.
2,250만 원입니다.
자, 할리데이비슨 스트리트 밥입니다. 여러분들 많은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